안녕하세요 여러분. <laughs> 저예요.
와!
<laughs> 오늘의 리액션 담당 다빈 씨를 또 모셨습니다.
<laughs> 저 이제 다빈맨이라고요. 저도 채널이 생겼다고요. <laughs>
저는 십일월에 떠나고 이 친구는 시월에 떠나기 때문에 서로 이제 남은 시간이 얼마 없거든요. 그래서 저희는 런던에 있는 동안에 최대한 이 시간을 정말 값지게 보내고 싶어서 오늘의 전시 이름이 뭐죠?
뽕 뽑기. 아, 어. <laughs> 지금 바로 확인하시죠.
벌써부터 전시의 기운이 느껴집니다. 내가 멀리 갈수록 내가 더 안 보이거든. 다빈 씨 어디 있어요?
뒤에 있어요. 언니까지는 보여요. 앞사람까지는.
아 진짜?
수는 많지가 않네요.
오, 그니까.
워포그 다시 가보고 싶어요.
그치? 우리 한 번 더 갈래요?
어, 너무 재밌어요. 어, 또 가요, 또 가요. 아, 언니 보인다.
아주 재밌는 전시인 것 같습니다. 저희는 전시를 다 보고 나왔습니다. 전시에 대해서 한마디 하자면 십팔 파운드가
Worth it? Worth it?
나는 이게 더 가성비도 좋았고
약간 관객한테 참여 유도된다는 게 좀 좋았던 것 같아요.
맞아 맞아 맞아. 굉장히 재밌는 전시였습니다. 근데 저는 십팔 파운드를 내고 봤지만은 이분은 얼마 내셨죠?
저 오 파운드야! 왜죠? 어리니까. <laughs> 티켓팅을 할 때 고를 수가 있는데 또 달라요.
그러니까 학생, 학생 할인인가요? 아니면은 나이. 어쨌든 전시는 재밌었습니다, 아주. 그리고 요즘에 좀 전시 많이 보니까는 굉장히 자극도 많이 받고.
맞아요.
아 근데 지금 전시 보고 나서 다른 테이트모던 전시를 거의 보지 못할 정도로 배가 고프기 때문에 저희는 밥을 일단은 먹고.
어, 기어다녀.
근데 한 발로 다니고 있...
아니 진짜 애기들이 많은 거야. 아 맞아. 그래서 아까 굉장히 교육적이었어요.
어 맞아 맞아.
전시가 약간
Raise awareness 한다 해야 되나? 특히 지구 온난화라던가 뭔가 자연의 소중함에 대해서 약간 경각심을 조금 불러일으키면서 그렇습니다.
회사 오! 저 어제 이랬는데 모자 날라가가지고 <laughs> 이거 왜 내 옷?
어머 <laughs> 이거 모자 의자가 좋아 보이.
또틸라.
Um, I have this one, please. Yeah. Sour cream.
근데 이게 뭔지 자체는 잘 모르겠어요. 살짝 무슨 맛이냐면은 말랑말랑한 무맛? 지금 밥을 다 먹고 지금 비가 오고 있기 때문에 다시 테이트 모던으로 가고 있습니다. 무료 전시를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시 앉을 곳을 찾고 있어요.
어 머리. 어 무서워. 아, 뭐. 살려주세요.
<laughs> 사람 살려.